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산시 이민근 시장은 청년 세대의 마음과 현실 고충을 개선하는 출산장려 정책을 추진하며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안산을 실현하기 위해 출산장려 정책을 다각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와 취업난 등을 겪는 청년들에게 결혼과 출산을 무턱대고 요구하기보다 포용적이고 따뜻한 출산장려 정책을 통해 결혼과 출산 과정의 기쁨과 행복을 느낄 수 있게 하는 데 초점을 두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통계청은 최근 장래 인구 추계 발표를 통해 올해 합계 출산율을 0.68명으로 예상되며 안산시 출생아 수는 이보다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지만 매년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도와야 한다는 말처럼 저출산 대책을 개인에게 찾기보다 사회적 부담을 덜어주는 등 근본적인 해결책 제시가 필요하다는 결론을 도출하고, 좋은 정책은 시민이 알아야 한다는 마음으로 지난해 7월부터 안산아이사랑 서포터즈를 출범해 출산장려 정책을 홍보하는 등 총 12만 명의 회원과 7명의 강사가 함께하는 안산아이사랑 서포터즈는 지난 한 해 안산시민 1000명을 대상으로 45회에 걸쳐 안산시 인구정책과 저출산 해결을 위한 민관협력의 중요성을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을 해왔습니다. 안산시는 청년 세대의 마음과 현실을 반영한 출산장려 정책을 내실 있게 추진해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안산을 만들어가는 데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 안산시는 결혼을 주저하거나 포기하는 사회, 경제적 원인 해소, 출생, 양육에 대한 사회적 책임 강화, 자녀 양육의 부담 완화를 위한 보육, 교육 환경 개선, 일가정 양립 사각지대 해소, 생명 존중 및 저출산 인식 개선 등 5가지 전략을 수립, 정책의 방향키를 정하고 대대적인 출산장려 정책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